반갑습니다. 파고다대연 고득점 hard carry 독한토익 클레어김입니다. 자, 여러분의 토익 점수를 고득점 hard carry하기 위해서 자, 클레어가 오늘 여러 가지 팁을 드릴 건데요. 자, 오늘 저와 함께 할 것은 파트 투 의문사 의문문. 자, 정답 확률 높이기 팁이 들어간다는 거. 자, 놓치지 마시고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들어갈 것은 의문사 의문문인데 자, 우리 오늘 할 거는 제가 드릴 거 소거법을 드릴 거예요. 자, 소거법이라는 게 뭐냐? 자, 여러분이 우선 보기에 나왔다 무조건 X하고 지나갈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이 안 됐다 했을 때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자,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몰라. 근데 질문에서 when이 나왔다? 보기에서 S로 시작해. 뒤에 뭐라 하든지 간에 바로 X 날리고 나머지 찍는다 할지라도 둘 중에서 찍어서 정답 맞추는 확률을 높이자라는 거죠. 자, 대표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것보다 자, yes or no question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자 질문이 들어갔을 때 Who will lead the seminar? 자, 누가 세미나 이끌 거야? 어. Where shall we go? 우리 어디 갈래? 아니. 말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데 토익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이 은근히 많이 빠진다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다음 바로 next one. 자, B 보시면 자, 물론이지 family도 절대 들어올 수 없다라는 거. 자, 물론이지 단, 아, 단어들 볼게요. 오케이. 자, of course, sure, why not 하는 아이들. 자, 아까 예문 봤을 때 who will lead the seminar? 자, 세미나를 누가 이끌 거야 했을 때 물론이지. 말 됩니까? 안 되죠. 자, 무슨 색깔 너는 좋아하냐? 물론이지. 말이 안 된다라는 거 바로 여러분이 날릴 수 있을 것이다. 그죠? 오케이. 자, 바로 세 번째 들어가면 자, 상대방 의견을 동조하는 게 올 수 없다. 자, 그게 뭔 말이냐? 자, 의문사가 있다라는 얘기는 내 의견이 없어서 상대방한테 묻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 의견을 동조하는 게 올 수 없다. 자, 예를 들면요. 자, what movie shall we watch tonight? 자, 무슨 영화 우리 오늘 볼까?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I think so. 나도 그렇게 생각해. So do I. 나도 그래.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오케이. 자, 이게 정답이 오기 위해서 의문사를 쏙 빼고 Shall we watch Avengers tonight? 오늘 밤에 우리 어벤져스 볼래? 했을 때 우리 들어갈 수 있는 거 볼게요. Oh, that sounds nice. That would be great. 어, 괜찮은 아이디어 같은데? 라는 형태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아이들 전체 다 잘 체크해 두시고요. 의문사가 나왔다. 보기 나온 순간 바로 아웃시킬 수 있도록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more tips 들어갑니다.
자, the next one. 자, 삼 인칭 대명사 나왔다. 의심하고 보시라. 자, 삼 인칭 대명사 뭔지 볼까요? 자, 여러분 다 알고 있는 he, she 들어갑니다. 자, he랑 she랑 보기에 나왔다 우선 의심하시고요. 질문에 he 또는 she에 해당하는 단어가 나왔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예문으로 들어가면요. 자, 첫 번째, who did it? 자, 누가 그거 했어? Claire did. 클레어가 했어. 말 되죠. But if you're gonna say, 자, who did it? 누가 했냐? I did. 말 됩니다. 자, 마지막 who did it? 누가 했어? She did. 걔가 했어. 자, 한글로 했을 때는 말이 되지만 어디서는 안 된다? 토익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자, 누가 했냐? She did. 그녀가 했어. 그러면 상대방이 묻겠죠. 가가 누군데? 라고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바로 the next one. 자, 보시면 유사 발음 주의하라. 오답의 확률이 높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자, 파트는 여러분 다 알다시피 눈에 보이는 게 단 하나도 없다라는 거. 자, 질문지 나와 있는 거라고 뭐? Mark your answer on your answer sheet. 그게 다다, 그죠? 자, 눈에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나를 발음으로 낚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게 토익 파트 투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첫 번째 볼게요. 자, 연락처 또는 연락이란 단어 contact. 그 다음 두 번째 contract 계약. 자, 뜻이 의미가 완전 달라요. 그러면 질문을 얘기할 때는 How can I contact you? 내가 너한테 어떻게 연락을 하지? 했을 때 대답이 There is a contract. 계약이 하나 있습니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하지만 친구들이 해석이 안 됐을 경우에 발음이 비슷하다 은근히 낚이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낚일 빠사 차라리 발음 비슷하네 피해 가시라는 거 정답에서. Right? 자, 그런 거 유형 하나 더 들어가면 design, resign 발음 비슷하죠? 자, 마지막 하나 더 볼까요? 자, email, mail. 자, 조심하실 것 이메일이랑 메일은 완전 다른 아이라는 거. 이메일은 우리 알다시피 컴퓨터로 보내는 이메일이고요. 자, 메일은 delivery 아저씨가 영차 영차 해가지고 메일로 보내는 거, 우편으로 보내는 게 메일이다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하면 여러분 이용할 수 있겠다, 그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실전 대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실전 대입할 수 있게 파트 투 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umber three.
When does our train depart?
A. Yes, it has. B. Let me check the itinerary. C. The train station downtown.
오케이, 정답 찾으셨을 거라 믿고요. 자, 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질문 들어가면 자, 의문사 when 나왔네요. So, 언제 우리 기차가 출발합니까? 자, A, yes it has. 뭐 나왔습니까? 오케이. 자, yes 나오는 순간 바로 out 소거시키고요. Then B, 자, let me check the itinerary. 자, 소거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으니까 우선 제끼고 C 바로 가볼까요? 자, the train station downtown. 자, 소거할 수 있는 포인트는 Yes, this one. Okay. 자, train, train 같은 단어를 쓰면서 낚으려 노력을 했다, 그죠? 근데 내용 볼까요? 자, 질문은 언제였습니다. 자, 시점 때를 물어봤는데 시점 때와 전혀 상관없는 시내에 있는 기차역이요 라고 해서 헛소리 들어가네요. 오케이. 해서 정답 몇 번? B 체크 들어가겠죠. 자, B 보시면 자, let me check the itinerary. 자, itinerary라고 들어가면 우리 알고 있는 일정 스케줄이란 뜻이 되죠. 오케이. 그래서 내가 한번 스케줄 일정 체크 한번 해볼게 해서 언제 출발하는지 체크해보겠다라고 정답이 들어갔습니다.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질문 하나만 더 체크해볼까요? 가겠습니다.
Number five.
When's the renovation supposed to be finished?
A.
Yes, I suppose so.
B.
He's the new designer.
C.
Early next month.
오케이. 자, 정답 찾으셨죠? 자, 볼까요? 자, 질문 보시면 자, 언제 renovation is supposed to be finished 끝날 예정입니까? 자, 언제 끝나냐 또 when 문제가 들어왔습니다. 자, A 갑니다. 오케이. 자, yes, I suppose so. 아까랑 같은 유형인데 틀리면 안 되죠. 자, yes 날라가고요. 그 다음에 바로 B. 자, he's the new designer. 자, 뭘 의심하라? 기억하죠? 자, she, he 삼 인칭 나온다. 의심하시라. 자, 질문에 he에 해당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So, 아웃시킵니다. 그럼 C 듣기 전부터 정답이시네요. Okay. So, early next month. 자, 백 퍼센트 뭐에 짝짓기 됩니까? 의문사 when에 바로 direct한 대답이 되겠죠. 자, 언제 finish 할 예정입니까? 해서 다음 달 초반입니다. 라고 정답 들어왔네요. 오케이. 자, 오늘 저 클레어와 함께 자, 파트 투 정답 맞출 수 있는 팁 소거법을 배워봤는데요. 자, 여러분 무조건 실전에 적용하셔서 실수 절대 없을 수 있도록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득점 hard carry 독한토익 클레어 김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